붙었습니다. 자, 시작부터 압박해보는 서유현 선수. 자, 왼손 명중합니다, 서영빈. 자, 킥 좋아요, 서영빈. 자, 하지만 초반부터 압박을 하고 있는 것은 서유현 선수이고요. 자, 역시 양 선수 무에타이스럽게 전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부딪히죠. Knee kick. 자, 일단 브레이크 선언, 선언이 되고요. 링속해 링 중앙에서 만납니다. 오, 오른손! 자, 서영빈 선수 명중률 나쁘지 않아요. 자, 하지만 그대로 돌려주는 서유현 선수 들어가 봅니다. 왼쪽 knee kick까지. 자, 아래 중단 하단 잘 섞어주면서 계속 압박합니다. 서유현. 자, 코너에 몰아놓고. 자, 이 양 선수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거든요. 어제 계체를 기준으로 정말 빠르죠. 글러브가 두껍고, 네, 보호장비도 착용하고 있는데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네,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 중입니다. 라이트웨이트님. 자, 상황은 뒤집혀졌고 서영빈 선수가 압박해봅니다. 하지만 펀치 타이밍에 킥 먹고요. 자, 붙으라고 사인 주는 심판. 바로 들어가는 서유현 선수입니다. 어우, 크게 휘두르는 서영빈, 하지만 아쉽게 빗나가고요. 자, 코너에 몰아넣죠. 자, 시간은 일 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야, 이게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다음 경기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이기는 선수는. 근데 양 선수 모두 그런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그냥 일단 전진하고 있습니다. 누구든 쓰러지겠지 않은 생각으로. 자, 가드를 해주고 있긴 한데, 어, 밀리고 있죠, 서영빈 선수 살짝. 오! 자, knee kick까지 들어갑니다. 자, 서유현 선수 클린치 상황에서 네, 일단 분리가 되고요. 어, 일 라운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양 선수 체력 안배를 안 하고 있는 게 신기합니다, 지금. 그냥 전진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초근접전. 자, 속도가 살짝 느려지고 있는 게 보이죠? 삼 분 내내 이 페이스를 유지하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사실. 아무리 프로 선수라고 해도. 오! 자, 서영빈 선수의 펀치가, 오! 백스핀 블로우! 자, 스트레이트까지! 이 토너먼트는 우리 대한민국을, 어, 세계 대회, 세계 무에타이 대회에 대한민국 대표하는 선수를 뽑는 그런 토너먼트입니다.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급이고요.
그렇게 염두를 어, 해주시고 봐주시면은 두 배, 세 배로 경기가 더 몰입이 되고 재밌을 겁니다. 국가대표라고 하면은 뭔가 더 재밌어지지 않나요? 우리 모두 한국인이니까 약간 우리를 대표하는, 아! 아, 이것도 국뽕 멘트를 하고 있는데 이런 사고가 또, 어, 발생했네요. 아쉽게도, 어, 뭔가 웅장한 멘트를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어, 아쉽네요. 아, 지금 곰맥주님께서 홈코너 체급 올려서 나왔어요. 아, 이거를 또, 어, 그 정강이를 차, 잘못 차면은 부러지는 킥인데 그 킥으로 소중한 부분을 맞는다면은, 아, 저거를 저렇게 안 끝나죠, 여러분. 보호대 덕분에 저 정도인 겁니다. 어쨌든 경기는 속행이 되고요. 오우! 자, 말씀드린 대로 로우 블로우를 당하지 않고 쉬기만 한 서유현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할 수밖에 없다고 했는데, 어, 예상대로 속행이 되자마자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휘몰아치고 있죠, 서유현. 자, 서영빈 선수 멘탈 가다듬어야 될 거예요. 정신 없거든요, 지금. 자, 지금 양쪽 코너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괴성을 지르고 있을 정도로 현장 분위기가 뜨겁죠, 지금. 자, 바디 깔끔하게 들어가고요, 서영빈. 오! 자, 서영빈 선수 명중률 올라갑니다. 아, 하지만 말씀드리는 순간 서유현 선수 꽤 많이 맞추고요. 압박. 자, 백스핀 블로우 노리지만 맞지 않습니다. 자, 보호대가 살짝 빠져가지고 잠시 멈췄고요. 바로 속행. 야, 이 두 선수는 거리를 재지 않습니다. 그냥 전진을 하는군요. 야. 자, 지금 서영빈 선수 거리를 벌리려고 하지만 이미 링 쪽에 밀, 어, 네, 밀려있죠. 자, 바깥쪽으로 돌아주면서 코너 쪽에서 탈출은 시도를 성공을 했는데, 자, 반대로 서영빈 선수가 몰고 있습니다, 이제. 하지만 데미지를 줘야 되거든요, 저 상황에서. 그냥 압박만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아, 저게 맞지를 않네요. 쉽지 않습니다. 자, 침착하게 압박하는 서유현 겁니다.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일 분 동안 어, 회복을 해야 되는데 이 라운드가 끝나가는 타이밍에 체력의 한계가 슬슬 보이고 있었거든요. 바로 다음 경기에서 이긴 선수랑 싸웁니다. 오늘 토너먼트입니다. 자, 압박하죠, 서유현. 여유롭습니다, 이제. 예. 야, 킥 컨비네이션까지 깔끔하네요. 야, 돌려내면서 킥! 서영빈. 그쵸? 들어갑니다. 자, 킥이 빗나갔는데 저런 우연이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서영빈 선수 체력이 좀 대단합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조금 힘에 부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삼 라운드 되니까 오, 물론 압박을 당하고 있긴 합니다만 우려했던 거랑은 상황이 다르게 흘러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위기에서 벗어난 건 아니고요. 서유현 선수 컨비네이션 깔끔합니다. Knee kick까지. 야, 저 컨비네이션 knee kick으로 마무리하는 서유현 선수 너무 깔끔하네요. 스트레이트, 엘보, 바디, knee kick 다 섞어줍니다. 그냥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종합 선물 세트. 서유현 선수의 컨비네이션 퍼레이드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너무 깔끔하네요. 서영빈 선수 백 스텝 밟으면서 거리도 벌리고, 오! 자, 데미지 있습니다. 지금 킥. 자, 하지만 밀리지 않고 카운터 노리지만 서영빈 선수 쉽지 않죠. 킥 연속으로 허용합니다. 자, 하지만 서영빈 선수 밀리고 있고요. 엘보, 킥! 자, 헤드킥 노리고요. 마지막 삼 라운드 끝나갑니다. 자, 월드게임 파견 선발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가 누가 될지 이 둘 중 나올까요, 여러분? 아, 네. 맞네요. 네. 예상대로 서유현 선수가.